직장 생활을 하다 보면 반드시 마주치는 존재가 있습니다. 바로 빌런 동료. 내 성과를 가로채고 팀 분위기를 망치고 나를 소모시키는 사람들. 하지만 피해자로만 머물 수는 없습니다. 오늘은 직장 속 빌런 유형과 똑똑한 대처 전략을 알려드립니다. 먼저 이 세 가지 빌런 유형을 진단하세요. 첫째, 툭하면 소리 지르는 분위기 깡패. 이들의 감정 표출은 개인 문제가 아닌 업무 방해로 객관화하세요. 둘째, 슬쩍 업무 떠넘기는 불성실한 포장지형. 대처 핵심은 모든 것을 이메일로 기록하는 투명성 확보입니다. 셋째, 가장 위험한 권력형 가해자. 이건 감정 싸움이 아닌 법적 대응이 필요한 영역입니다. 이런 빌런을 대응하는 전략 세 가지. 첫째, 감정적 대응 금지. 빌런은 당신의 감정 반응을 먹고 자랍니다. 무조건 냉정함 유지. 그리고 기록을 무기로 만드세요. 날짜, 시간, 빌런의 발언, 나의 대응, 발생한 피해. 이 모든 것을 공적인 보고서 초안처럼 상세히 기록하세요. 둘째, 공적인 영역 설정. 빌런은 만만한 사람에게만 강합니다. 업무를 떠넘길 때 즉시 네하지 마세요. 3초 멈추고 이렇게 되물으세요. 제 스케줄 확인해보니 A 업무는 4시간 이후 가능합니다. 괜찮으신가요? 당신의 스케줄을 주도적으로 관리하는 모습을 보여주면 빌런은 더 이상 당신을 쉽게 대하지 못합니다. 셋째, 개인전이 아닌 시스템 싸움으로 전환하세요. 팀장이나 인사팀에 보고할 때 제가 상처받았다가 아닌 빌런의 행동으로 인해 핵심 프로젝트가 지연되고 조직 사기가 훼손된다는 객관적인 조직 손실을 강조하세요. 만약 빌런의 행위가 도를 넘었다면 이제 법적 시스템을 이용하세요. 직장 내 괴롭힘의 법적 기준은 중요한 건 세 가지 요건입니다. 첫째, 지위 이용. 둘째, 업무상 적정 범위 초과. 셋째, 신체 정신적 고통 유발. 법적 증거를 위해 녹취, 캡처, 의사소견서는 필수입니다. 빌런 때문에 퇴사 시 실업급여는 받을 수 있습니다. 회사에 개선 요구를 했음에도 조치가 없어 퇴사했다면 비자발적 퇴사로 인정됩니다. 반드시 신고 기록과 증거를 남기세요. 빌런 동료는 어디에나 있습니다. 하지만 그들과 싸우는 게 목적이 아닙니다. 중요한 건 내 커리어와 멘탈을 지키는 것. 기록하고 전략적으로 대응하고 내 입지를 강화하세요. 혹시 지금 빌런 때문에 힘들다면 오늘 배운 전략을 바로 실천해보세요. 당신의 커리어는 당신의 것이며 어떤 빌런도 그 길을 막을 수 없습니다.